운동 끝나고 장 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토끼정에 가보려고 해요. 제가 옛날부터 토끼정 한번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입고 갑니다. 참스랑 핑크팬더가 콜라보한 모자고요. 이거는 패션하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핑크. 이거 진짜 요즘에 너무 데일리템이에요. 그럼 더 더워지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열심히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예전부터 느낀 거가 약간 요런 밝은 코랄코랄한 요런 웜 톤 화장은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아, 이거야. 이게 제일 유명해.
그지? 나 이거 한번 도전해볼래.
맛있게 드세요.
이야, 뭐야? 뭐야? 크림이 생크림이 아니라 그냥 감자 크림이라고 합니다. 밥을 다 먹었는데 와, 여기 맛있고 괜찮은데요? 저는. 친구랑 카페에 왔습니다. <laughs> 되게 예뻐요. 연어 샐러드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다. 오늘은 친구랑 연남동에 가서 맛있는 걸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여기는 베트남 가정식을 파는 곳에 왔습니다. 아니라는 곳이고 옛날에 수요미식회에 나온 곳이에요.
너 막 고수 이런, 아, 고수는 나도 못 먹긴 하는데.
고수 말고 약간 그 고수 그 튀김 같은 거.
소녀님 만났어?
<laughs> 사진 찍어 보내자 이렇게. 그리고 라이스가 나왔습니다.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없어. 여기 유명한 데고 어스 얼서스 여기는 되게 유명해가지고 사람 좀 많을걸? 그리고 아라리 오브네? 아, 여기도 쑥 타르트 있구나. 요것도 쑥 라떼 이런 거 있는데 맛있대.
쑥 여기 있다.
쑥이에요. 나 고소해요야.
아, 고소해유. 약간 콩 느낌 나는 고소해유를 시켰습니다. 근데 음료 자체는 약간 한 300ml도 안 되는 느낌. <laughs> 양이 조금 적네요. 쑥떡 맛이 날 것 같은 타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KBSN에서 8개월 정도 그 푸른 나래라는 대학생 기자단 활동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같이 일했던 차장님께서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은 상암에 인터뷰를 하러 갑니다. KBSN 매거진 인터뷰 촬영이거든요. 그래서 화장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제 사실 불닭짜장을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아주 땡땡 부었습니다. 안녕. 오, 좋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터뷰가 끝났고요. 제가 너무 심심해서 인스타에 올렸다가 연락이 왔어요. 근처에서 일하는 친구 이제 곧 퇴근한다고 갑자기 홍대 입구로 또 가는 중입니다.
너 그때 먹었던 거 이거 아니야? 쭈꾸미 날치알쌈? 아닌가?
아닌데 쭈꾸미 아니라 무슨 명란 뭐였는데?
아, 명란 파스타?
명란 파스타 먹었을 때.
약간 광고 계약하고 이런 팀으로 좀 약간 새로 소분.
꽃시장에서 이렇게 꽃을 선물로 해줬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근데 귀여운 게 <laughs> 끝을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아, 웃겨. 야, 여기만 보면 아스파라거스 같아. <laughs> 여기만 찍으니까.
그러게 진짜. 야, 여기까지 이거 아스파라거스 느낌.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하면 얼마야? 비싸, 이런 거?
아니 이렇게 세 개에서 10,000원. 그치? 완전 괜찮지?
완전 싸네. 저희는 딸기 라떼랑 화이트 플랫을 시켰습니다. 근데 화이트 플랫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니네?
원래 약간 이렇게 짧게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하얗게. 이거 약간 바닐라 라떼 같은데? 이 찰떡파이인데 딸기 버전을 먹어보려고요, 이거. 약으로 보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진 않은데. 그냥 그래요. 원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모르겠다. 지금은 야식으로 요거 비비고 한손만두인가? 그거를 했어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교회를 끝나고 카페에 왔고 동생이랑 같이 영상을 찍을 계획이 있습니다.
사랑 그놈! 내 이놈!
찍으면 참 창피하다가 밥 어떻게 먹나 그런 거 괜히.
뭐가 창피해. 요즘 먹방도 대세인데.
아이, 그런 건 근사하게 차려야 괜히 그런 거지.
근사하구만. 이거 얼마나 근사. 오늘은 한우 소고기를 먹을 것입니다.
야, 여기만 찍어 다른 데 찍지도 이 김치 찍지도.
쪼조종. 맛있겠다. 떡볶이.
야, 바닥에 이렇게 다 하면 어떡하나.
떡볶이를 사왔어요. 김말이 2개 달라 그랬어. 국수.
야, 그 찍지 마라. 너무 많잖아. 얼마나.
이렇게 소스를. 회를 어디서 사왔어?
횟집에서.
횟집에서?
꺼놓은 거 금방 나오대.
오.
일단 먹어봐. 이걸 놓고 이걸 초를 놓고 해. 한번 먹어봐 일단.
예. 예. 어? 어디 갔지? 그 많던 회가 다 어디 갔지? 내 배에 있지.
아침에 눈을 뜨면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고 백지 상태가 되곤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아오리라멘에 왔습니다. 야, 나약하게 라이트 먹을 거야? <laughs> 채파악 탕파가 뭐야? 탕판에 탕탕탕한 건가? 왜? 오, 머리에 안 묻게 묶고 먹으라고 고무줄도 있습니다. 물도 기본으로 나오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양 작지 않아? 그러니까 되게 작은 그릇에 나오는 것 같아. <laughs> 배고파서. 잘 먹겠습니다. 면이 생각보다 얇아요, 되게. 기침이 나오네. 이게 팍 먹으니까 어우. 마늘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지? 친구가 조금 더 줬는데도 그것까지 다 먹었어요, 진짜. 미쳤어.
사람이 어차피 다 먹어.
너무 육개장 먹듯이 먹네.
해장 아니?
곰탕 먹. 합정에 있는 칵테일 바에 왔습니다. 짜오싸게스 <laughs> 앤 칩스라고 말했던 거기입니다. 오, 괜찮은데? 다 맛있을 것 같아. 장난 아니다.